호세아 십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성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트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베다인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의 괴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야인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잘되고 번성하는 것이 꼭 좋은 일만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차라리 그 사람이 잘 안 됐더라면, 또 그 사람이 번영을 안 했더라면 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올 사람인데, 일이 잘 되는 바람에 그나마 있던 신앙도 이렇게 날아가고, 에, 그나마 자기 생각대로 뭔가 번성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아, 오만방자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겁니다. 뭐 인간적으로도 마찬가지죠. 그 집이 오히려 가난했더라면 형제들이 의의가 좋았을 텐데, 에, 뭔가 재산도 있고 부유, 부유하니까, 아, 형제들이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는, 에, 그런 경우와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도 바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차라리 좀 어려웠더라면, 차라리 좀, 에, 전쟁이나 그런 여러 가지 공격을 받았더라면 오히려 겸손해질 수 있었을 텐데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삼십 년 전에, 에, 그 여로보암 이 세, 그 북이스라엘을 시작했던 왕이 이제 여로보암 일 세라면 똑같은 동명인데 여로보암 이 세가 이제 멸망당하기 직전에 예, 왕이 됐는데, 그 여로보암 이 세가 보통 이제 북이스라엘은 왕권을 잡으면 뭐 길어야 십 년, 이삼 년 안에 이렇게 계속 그 욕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누가 서면 그거 쓰러뜨리고 또 다른 사람이 왕이 되고 이렇게 이제 반복되는 악순환이 계속됐었는데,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오랫동안 사십 년 이상 이렇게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라가, 나라가 이상하게 잘 돼요. 그리고 번성을 합니다. 에, 그러니까 좀 나라가 안 되고 힘들어야 뭐 하는데, 이게 나라가 막 우상숭배하고 난리를 친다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거꾸로 나가는데도 이렇게 잘 되네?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기 직전까지 아주 막 나가는 그냥 예, 죄악의 극치를 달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이 일 절 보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 열매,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아주 열매가 주렁주렁 맺는 그런 포도나무와 같이 그렇게 북이스라엘이 아주 형통하고 잘 되는, 번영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발전과 그 번성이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게 했고, 하나님 앞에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우상 숭배에 빠지게 하는 그런 올무가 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의 수를 많게 하고, 이 제단이라는 건 우상 숭배의 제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이 잘 될수록, 나라가 번성할수록, 에, 그 뭐 나라가 부강해지니까 생기는 돈을 가지고 뭐, 뭘 만드냐면 우상의 제단을 만들고, 또, 어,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생기면 생길수록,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막 산당을 짓고, 그리고 주상을 더 아름답게 꾸미고 뭐 이런 일들에 아주 여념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번영을 맛보고 번성하게 될 때 이제 우상의 제단을 늘리게 되고, 또 이 절 말씀 보니까 백성들이 두 마음을 품게 되고, 그리고 삼 절 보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 않는, 그래서 결국 사 절 보니까 거짓 맹세로 이제 언약을 세우는, 예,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됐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번성이 번영이 좋은 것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 우리 삶 가운데 생각할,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잘 되는 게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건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는 번영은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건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도 보세요. 거기 에, 자기 힘으로 뭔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에는 그건 에, 번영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이 아니라 그 저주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무슨 복권 당첨된 사람이 잘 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오히려 전보다 더 상황이 악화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또 뭐 어떤 사람은 집 짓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안 좋은 생, 생긴다라는 그 대부분 이렇게 좋은 일 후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는 대부분 뭐냐면 그렇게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없는 축복, 하나님이 거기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번영은 그거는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오만방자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하나님 없는 번영, 하나님 없는 번성은 결국 하나님의 벌을 받게 돼서 오 절 말씀 보니까 제사장들이 슬퍼하면서 그 에, 이유는 그 뭐냐? 그 영광이 떠났기 때문이다. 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나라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제 그 민족 가운데서 떠나가게 됐다라는 겁니다. 육 절 보니까 이스라엘은 자기 계책을 이제 부끄러워하게 되고, 칠 절 보면 베델의 산당은 파괴되고 가시와 찔레가 덮게 되는 이런 어떻게 보면 아주 멸망의 모습이 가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런 큰 죄악의 결과 때문에, 그러니까 번성과 번영한 것 때문에 더 큰 죄악을 짓게 되고, 그런 죄악의 결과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벌이 북이스라엘 가운데 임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은 아주 참혹한 거죠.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그게 별, 별, 별거지만 아주 이렇게 번성하다가 그게 폭삭 망하면 그게 더 참혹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저는 이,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 민족, 우리나라에게 좀 비유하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번성하고 번영하고 에, 정말 땅덩어리는 세계 정말 너무 작은 나라 중에 하나인데 뭐 십 위권 안에 드니, 드느니 뭐 이러면서 엄청 어떻게 보면 예, 이 그 번영이 예, 눈부시게 발전한 그런, 그런 나라라고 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심에 과연 하나님이 계신가? 예, 중심에 하나님보다는 예, 엉뚱한 것이 들어오게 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라가 번영해지고 힘들, 저, 예를 들면 힘들 땐 그런 제약이 없었는데 번성해지니까 온갖 제약들이 더 가득합니다.
이제는 나라가 앞장서서 때로는 법을 통해서 막 이렇게 에, 에, 악한 법들이 막 생기게 되고, 이제 그런 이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서 야, 이렇게 번성과 번영하는 것, 그런데 그게 하나님 없는 번영, 하나님 없는 번성, 이거는 우리가 기뻐할 것이 아니라 두려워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될 그런 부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런 문제 때문에 이 전 세계가 이렇게 홍역을 안는, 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 모습을 보면 이게 이 속에 하나님 없는 번성, 번영이 결국 인간을 하나님 앞에 오만방자하게 만들고, 어떻게 보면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이 인류 전체가 지금 혹독한 시련을 당하고 있고 혹독한 어려움을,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 속에 묵은 마음, 이 딱딱한 마음, 하나님에 함께하지 않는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갈아엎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성공할수록, 우리가 번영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